할렐루야. 길위의 말씀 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힘이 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본문 여호수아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레위 자손 가운데서도 고핫 가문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 번째로 제비를 뽑았는데, 아낙의 아버지인 아르바가 가지고 있던 길랏 아르바 곧 유다 산간 지방에 있는 헤브론과 그 주변 목장을 얻게 되었다. 그러나 성읍에 딸린 밭과 그 주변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인 갈렙에게로 돌아가서 그의 차지가 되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제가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진 게 많을수록 왜 마음이 더 불안해질까요? 저는 살면서 이런 분들 많이 봤죠. 아, 이 집만 사면, 이 차만 가지면, 우리 애만 명문대 가면 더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막상 그걸 손에 쥐는 순간 그걸 놓칠까 봐 더 불안해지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도 혹시 밤에 잠 못 자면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을 유지하려면 뭘 더 해야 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 고민한 이유가 바로 우리 안에 숨어있는 탐심이라는 녀석 때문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물건이든 사람이든 시간이든 일단 내 것이 되는 순간 무조건 꽉 붙잡으려고 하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움켜쥐는 순간 행복은 도망가고 불안이 그 자리를 차지하죠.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아주 신기한 처방전을 주죠. 그것은 바로 가장 귀한 것을 포기해 보라는 겁니다. 여호수아 시대 때 영웅인 갈렙을 보세요. 그는 팔십오 세에 가장 험난한 산지인 헤브론을 피 흘려 싸워서 얻었습니다. 헤브론 땅은 내 거야 라고 주장할 만한데도 그는 이 땅을 레위 지파, 즉 제사장들에게 기꺼이 내어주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힘들게 얻은 것을 하나님 앞에 내놓을 때 과연 손해만 있을까요? 물론 그렇지 않죠. 그 포기 뒤에 숨겨진 진짜 축복과 기쁨을 오늘 이 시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유 때문에 불안한 근본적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내가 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착각 때문이죠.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통장의 잔고도 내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그것들을 통제하려 하고 통제가 안 되면 화가 나고 불안해지죠. 갈렙은 헤브론을 내어주면서 이렇게 고백한 것과 같습니다. 주님, 저는 헤브론의 주인이 아닙니다. 저는 그저 그곳을 잠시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우리가 이 주인의 자리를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가 찾아옵니다. 자녀가 내 뜻대로 안 움직인다고요? 남편이 내 말을 안 듣는다고요? 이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주인은 따로 계시잖아요. 내 것이라고 붙잡고 씨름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인의 자리를 포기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안을 선물로 주시죠. 이것이 바로 포기가 주는 첫 번째 기쁨입니다.
여러분, 갈렙이 헤브론을 내어준 결과가 무엇일까요? 바로 유다 자손과 레위 자손이 연합하게 된 거죠. 다시 말해 현실의 삶과 말씀과 예배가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죠. 이렇게 내어주니 도리어 큰 기쁨과 조화와 연합이 생겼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내 일이 너무 바빠서 내 영혼을 돌볼 시간이 없다면 삶의 균형이 깨어지죠. 내 시간을 조금 포기하고 예배를 드리면요, 그 포기 때문에 내 삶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다시 세워지죠. 도리어 그 내어준 시간 때문에 나머지 시간들이 말씀의 축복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힘들게 얻은 땅을 포기할 때 그 땅이 영적인 파수꾼의 거처가 됩니다. 내 자리를 포기할 때 내 삶이 말씀을 지키는 거룩한 터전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경은 갈렙의 포기 뒤에 이스라엘에게 사방의 평안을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죠. 포기는요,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가장 아끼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제 삶의 주도권은 이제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비로소 우리와 함께 걷기 시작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종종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다고 말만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가 운전석을 꽉 잡고 내비게이션에 내 소유와 내 욕심을 목적지로 입력해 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운전석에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핸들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그 빈자리를 성령님께서 채우시며 진정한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길위의 가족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요, 이제 세상의 탐욕이나 불안이 행동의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유일한 행동 기준입니다. 갈렙이 가장 좋은 땅을 내어주었던 것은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포기하는 그 순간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안과 기쁨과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가장 큰 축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가장 움켜쥐고 있는 내 것을 하나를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내 고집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용기 있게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가장 아끼는 이 자리, 이 소유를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우리가 한 걸음 내디딜 때 주님은 우리에게 달려오셔서 두 팔을 벌려 안아주시고 우리가 내어드린 그 자리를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포기할 때 찾아오는 진정한 기쁨을 오늘부터 누리시는 길위의 가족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